이거 먹는 걸로 만든 거 맞아?
여러분 여기 봉지에 이
왜 이렇게 작아?
말이 돼요?
요만하면서? 야!
어?
진짜
팽아! 저희가 이렇게 인사하는 이유가 있죠?
펭수 마스크를 새로 출시하게 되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도 해드릴 겸 이렇게 콘텐츠로 가지고 와봤습니다.
세계과자 음식점? 그런 데에서 많이 혹시 사 먹어보셨나요?
저는 사 먹으면은 실패하는 것도 있고 성공하는 것도 있더라고요.
음, 맛있는 그 세계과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너무 기대가 되네요.
한번 리뷰해볼까요?
Let's go!
일단 제일 기본적인 팀탐.
음, 약간 코팅돼 있는 초콜릿이네요. 음, 뭔가 많이 먹어본 맛인데 문방구에서 백 원짜리 빼빼로 알아요?
음.
음!
딱 그 맛이에요, 진짜.
약간 과자가 싼 맛 나.
음, 초콜릿도 그렇게 고급진 초콜릿은 아닌 것 같고.
음, 너무 뻑뻑해요. 이게 원래 먹는 방법이 있어요.
음,
꼬다리를 딱딱 깨어 물어가지고 우유에 쪽 빨아먹으면 되는 거예요.
음. 어, 맛은 별점으로 따지면 저는 한 이 점?
음. <laughs> 왜 다 안 먹어요? 이 점 드렸으면서.
이 점.
상큼하게 딸기?
빵이네요. 빵처럼 생겼는데 약간 카스테라 같은 거?
카스테라?
포장지부터 딸기 냄새가 뭐야 뭐야 귀여워. 진짜 그 약간 오, 오뜨?
오트.
오뜨 같은 그런 모양인데요?
식초만 향.
<laughs> 이거 한 입 먹자마자 든 생각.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땐 감기 걸려서 병원 가잖아요. 그 솜사탕 맛 나는 그 물약 있죠? 그 맛 나요.
아, 제 입맛이 바뀐 거예요. 왜 이렇게 다 맛이 별로.
<laughs> 인공적인 향이랄까?
뭔가 특유의 향이 있어요.
음.
딸기 인공향?
다 먹지 못하겠어요.
<laughs>
은호 씨도 새 모이만큼 먹고. <laughs>
그럼 이번에 좀 다르게 젤리로 가볼까요?
음.
음.
무슨 가루 같은 게 잔뜩 묻어있는 젤리인데요.
저희 터키, 터키 디저트인 걸로 알고 있어요.
이게 어디 거야? 음, 맞아. 터키 같은 거 같아.
아, 이거 그거다. 팥빙수에 들어가 있는 젤리.
팥빙수 있는 젤리보다는 더 쫀득한 느낌?
근데 이빨에 다 달라붙어요.
음,
<laughs> 표정 왜 그래요? 컵라면 먹고 싶어요. <laughs> 팝콘 맛 초콜릿 거예요.
김치 땡겨요.
팝콘이 그려져 있어요.
이거 살 때 어디였지? 러시아인가 뭐 거기 가면은 꼭 사오는 초콜릿이라고 적혀있던데.
아, 진짜?
음, 뭐야? 신기하네, 포장지가.
아, 크런치 같아요, 이거.
음. 오, 이게 약간 조금 약간 본드처럼.
꼰대요?
본드요. <laughs> 본드처럼 뭔가 이게 뭐, 뭐가 있는데요?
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?
그거 같은데 카라멜?
아, 이거는 크런키는 못 따라오네요.
먹을만하다. 그래도 초콜릿 베이스가 약간 맛있는 그래도 맛이에요.
음, 이거는 나름 먹을만하다?
싸구려 맛은 아니고. 왜 뭐가 펑펑 터지지 않아요?
그러니까.
슈팅스타처럼.
음, 저 저거 스폰지밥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.
오트밀 쿠키.
음, 약간 곡물 냄새?
이거 제가 키우는 앵무새 사료 냄새 나요.
무지야!
약간 곡물 냄새 맡네요.
어, 나는 곡물 냄새 되게 좋은데?
어.
난 고무차랑 냄새 나지 왜?
그지? 약간.
어.
미숫가루 맛 나요. 맛있는데? 건강해지는 맛. 아니.
되게 오트밀이 많다. 나?
음. 어, 이거는 근데 우리나라의 그 화이트타임? 어, 약간 약 냄새가 나요.
음, 뭐야?
이거 겉에 있는 과자? 먹는 순간 뭔가.
인공적이야. 이거 먹는 걸로 만든 거 맞아?
아, 제가 웬만해서 진짜 이 초코과자 좋아하거든요.
나도 과자 완전 좋아해. 저는 밥보다 군것질을 하는 여자예요.
이거 먹을 바엔 화이트타임. 잠깐만.
이게 비슷한 게 있었는데?
이건 맛있을 것 같아요.
치즈 맛이야.
왜냐면 치즈 싫어해요? 난 치즈 엄청 좋아하는데. 어, 이게 뭐야? 잠깐만요. 어. 가득 포장. 여러분, 여기 봉지에 이
왜 이렇게 작아?
말이 돼요?
요만하면서? 야!
어?
너 뭐야? 너 한 입 먹었지?
<laughs> 이거 유튜브 가? <laughs> 이거 이거 아, 누가 비워 먹은 거 아니야? 진짜 이 정도면?
너 베어 먹었잖아.
나 안 비워 먹었어.
뭐야?
진짜?
말도 안 돼.
그럴 리가.
이게 이상한 거예요. 여기 봉지는 이만한데.
돌려본다 이거.
아.
여러분, 여기 봉지에 이 돌려보세요.
왜 이렇게 작아?
네. 광고 받나요?
방.
<laughs>
진짜 맛있다. 야, 이거 치즈 향이 너무 역하다 이거는.
근데 나
너가 일부러 맛 없는 거만 고른 거 아니지, 은호야?
우리나라 과자가 맛있는 건가 봐요.
이거 달고나 게임해야 되는데. 그래서 딱밤 때리게 하면 되지. <laughs> 은호 이렇게 때리고 싶다고? <laughs> 펀치.
어, 세게.
오!
오! 불주먹.
부천 불주먹.
이거 해줘야 돼. 오. 맛은 보장돼 있다.
음, 어, 진짜 오랜만에 먹어.
음, 공장에서 만들어낸 맛보다는 진짜 음, 해주는 맛이랑 똑같은데요?
해주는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.
맛있네.
합격.
합격.
별 다섯 개. 그게 뭐예요?
커피 과자?
되게 얇네?
오.
바삭코코넛!
어.
음, 딱 커피 냄새. <laughs> 인성.
음, 맛있어. 먹을만해.
음, 이거 괜찮은데요?
커피랑 먹으면 맛있네.
많이 안 달고.
그냥 녹아.
음.
커피맛 나서 커피 과자 그런 거구나.
음, 음, 괜찮은데?
얇아서 괜찮다.
이거는 빵인가요? 과자인가요? 이렇게 생겼거든요?
양 되게 많다.
마카롱 같이 생겼네.
좀 인공적인 맛 나?
음.
이거 마카롱?
어, 마카롱 같아. 귀여운데?
마카롱 같아요.
난 나쁘지 않아. 안에 있는 잼이 맛있는데 겉에 있는 쿠키가 약간 이상해.
음.
또 인공적인 맛이 나.
음. 이건 진짜 우유 필수.
왜 잼만 먹어요?
과자가 서러워한다.
너무 달아.
음.
야, 이러고 이러다 누가 먹어? <laughs> 칙촉 같다.
이거는 뭔가 맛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좀만 해도 돼요? 귀엽다. 쿠키가 밀가루 반죽 맛이 나요.
무슨 말이라도 해줘요.
진짜 반죽에다 그냥 초코 덩어리 이렇게 박아놓고.
가연이가 제일 싫어하는 거.
아니 이거 와사비 이거.
이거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다 먹기.
한 번에?
어.
자신이 없는데?
안 내고, 아, 나만 아니면 돼.
아, 질 자신이 없다.
오! 안 내면 다 먹기.
친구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역시 이거 말한 사람이 먹는다고. 나 이거 좋아해.
충격 먹었어요 저. 그, 그렇게 먹어도 돼요?
그냥 초밥에 그 와사비 맛이야. 와사비 맛에 콩!
와사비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지.
음, 좋아하는 뭐.
음.
우정? 우정 게임? 얼마 먹을 거야? 얼마 안 돼.
맵진 않은데 그 맛이 살짝 그 음.
콩 맛이 나.
근데 일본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맛인 것 같아요. 이거 일본 과자예요?
어, 매워.
이거 근데 요거트 쿠키래요. 음, 제가 좋아하는 냄새. 음, 이거 맛있다. 이거 어디 거지? 이건 먹을만하다.
왜 안 먹어?
나 이런 요거트 향 뭔가 비려가지고 못 먹.
은근 입맛이 까다로워요. 저희가 제일 기대했던 거.
마지막! 근데 진짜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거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왜? 젤리야?
젤리요. 어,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?
얼려 먹으면 맛있으려나?
얼려 먹어도 맛있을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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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음, 전 좋아요. 음.
즙이 많냐, 왜 이렇게?
근데 먹다 보면, <laughs> 먹다 보면 비누 맛 나요.
별로야?
응?
별로야?
근데 이게 망고 은근 호불호 갈려요.
말캉말캉? 못 먹겠어?
응? 아니, 젤리의 그 물컹한
아, 맞다. 이런 거 싫어하지. 그래서 그 코코? 그런 것도 싫어하더라고. 코코팜인가?
아.
자, 여기까지 세계 과자 리뷰를 해봤는데요.
웬만해서는 그냥, 그냥 한국 과자 먹으세요.
근데 그래도 추천하는 제품과 별로 추천하지 않는 그래도 간식이 있었어요.
음. 일 순위는 요거트?
음,
그 초코 과자가 일 번이고 이 번은 그 커피 맛 나는 얇은 과자?
얇은 거?
그리고 삼은 망고 젤리. 그렇게 순위를 저는 매기겠습니다.
최악의 간식은 뭐였어요?
제일 최악.
치즈. 아까 그
아,
아, 저도 그거 진짜 기대했는데.
옷같이 생긴 치즈케이크.
우리나라 제품이 제일 짱이에요. 이 마스크도 어디 거죠?
음. 이 마스크도 우리나라 거죠. 우리나라 거 중에서 어디?
Made in 어린숨?
어린숨 제품인데 새롭게 이렇게 신제품이 나왔어요.
어린수.
그럼 은호 씨가 엔딩 합시다.
음. 마무리 엔딩!
팽바?
팽빠.
팽바.
팽바!